약속에 늦었을 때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 상대방의 반응이 확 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약속 시간이 3시인데 좀 늦을 것 같다? 보통은 미안한 마음에 가까운 시간을 말해 3시 10분까지 갈게 하고 말하곤 하죠. 근데 만약 3시 15분에 도착하면 상대방은 흥, 5분이나 더 늦었네 하며 실망 게이지가 폭발해요. 우리 뇌가 예상보다 늦은 결과에 딱 부정적으로 반응하는 거거든요. 하지만 여기에 뇌과학적인 꿀팁 대방출, 바로 상대방의 기대치를 낮추는 전략입니다. 3시 15분에 도착할 것 같다면 미안, 3시 30분쯤 갈게 하고 쿨하게 여유있게 말해보세요. 그러다 3시 15분에 도착하면 놀랍게도 상대방 뇌는 30분 약속이었는데 15분이나 일찍 왔네, 노력했나 보네 하며 오히려 덜 화를 내고 기분 좋게 반응해요. 우리 뇌는 예상보다 좋은 결과가 나왔을 때 도파민이라는 행복 물질이 분비되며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기 때문이죠.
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